마음을 다스리는 7가지 철학. 1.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되고 마음이 이끈다. 현실보다 더 중요한 건 그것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입니다. 2. 마음은 고정된 것이 아니다. 마음은 늘 움직이고 변화합니다. 지금의 분노도 불안도 머무르지 않고 지나갑니다. 붙잡지 말고 흘려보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3. 지금 여기에 집중하라. 과거의 실수, 미래의 불안은 지금을 잃게 만듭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가장 빠른 길은 현재에 머무는 연습입니다. 4. 말보다 침묵이 마음을 지킨다. 감정이 격할수록 말은 칼이 됩니다. 침묵은 마음을 지키는 가장 강한 무기입니다. 5. 비교는 마음을 흔드는 가장 큰 독. 남과 비교하는 순간 내 마음은 흔들리고 작아집니다. 나의 속도, 나의 방향을 믿어야 합니다. 6. 내려놓는 만큼 마음은 가벼워진다. 욕심, 후회, 억울함. 그것들을 움켜쥘수록 내 마음은 무거워집니다. 조금씩 내려놓을수록 내면은 평온해집니다. 7. 마음은 돌보는 것이다. 마음은 통제의 대상이 아니라 돌봐줘야 할 나 자신입니다. 따뜻한 말, 좋은 음악, 조용한 명상. 그것만으로도 마음은 다시 숨을 쉽니다. 마음은 파도 같습니다. 때론 출렁이고 때론 잠잠하죠. 중요한 건 파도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서 균형을 잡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은 어떤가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마음을 함께 지켜나가요.